그리고 십이월 삼일 계엄으로 인해서 가장 큰 혜택을 본 사람이 누구입니까? 저 사람이에요.
이재명이지 않습니까?
지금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이재명의 퇴진을 운동하고 있는데, 그런데 십이월 삼일을 민주화 운동 기념일로 지정을 하겠다? 이거 굉장히 낯뜨거운 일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렇게 말을 하는 거에는 궁극적인 목적은 저는 돈이라고 봅니다.
음.
궁극적인 목적은 자금이에요. 그 일단은 민주화 운동 기념일로 지정을 해놓고 저 날짜에 저 근처에 있었던 민주당 국회의원들, 민주당 보좌진들, 민주당 시의원, 도의원들, 민주당 당원들 싹 다 명단 받아가지고 국가유공자로 등록을 시키는 것이죠.
오일팔처럼.
네, 오일팔처럼 국가유공자로 등록을 시켜서 그 자녀의 자녀, 자녀의 자녀들까지 공무원 시험 같은 그러한 혜택, 이런저런 지원금 다 보게 하면서 세금 혜택, 창업을 한다?
아하.
창업 혜택 주고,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촛불 집회까지 가면서 현금 살포하게 되는 그러한 또 명분도 만, 만들고, 결국에는 궁극적인 목적은 이재명 지지자들에 대한 돈이다.